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성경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내일이 할로윈 데이입니다. 미미했던 외국 풍습이었는데 점점 어린이들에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따라하니까 엄마들도 덩달아서 쫓아가고 있는 게죠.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랄 만한 뉴스, 정말 믿기지 않는 뉴스가 있었죠. 어, 이런 외국 풍습이 점점 광란의 파티로 바뀌어 가고 있는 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할로윈 데이는 유럽 아일랜드 켈트족의 풍습이었습니다. 켈트족의 달력은 십일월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시월 마지막 날에 저승문이 열리고 죽은 자와 영, 죽은 자 영혼과 악마들이 이승으로 올라온다고 믿었습니다. 악령이 사람들 몸에 들어가 해를 끼칠까봐 사람들은 구분을 못하도록 기괴한 모습으로 자신을 꾸몄습니다. 악령들을 제사로 달래고 집 앞에 음식을 놓아뒀습니다. 악령을 쫓기 위해서 모닥불도 피웠습니다. 이런 풍습에 카톨릭이 뛰어들었습니다. 카톨릭에는 원래 만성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천국에 있는 성인들을 기리는 날, 날, 날로 오월 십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팔백삼십오 년 그, 교, 어, 그레고리 사 세 교황이 이교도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 만성절을 십일월 일일로 바꿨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다음 날인 십일월 이일은 위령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일일은 성인들을 기리는 날이고 십이월 이일은 천국에 가지 못하고 연옥에 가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로 정한 거죠. 이때부터 할로윈 축제는 만성절 전날 행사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할로우, 이 말은 성인이란 뜻입니다. All Hallows Eve, 모든 성인의 날, 대축제일 전야제. 이 말이 줄어서 할로윈이 되었습니다. 호박을 파내고 거기다 등불을 밝히거나 아이들이 귀신 복장을 하고 사탕을 얻으러 다니는 풍습이 덧붙여졌습니다. 이런 풍습의 특징은 악령이 해를 끼치지 못, 끼치지 못하도록 위협하거나 속이는 것입니다. 밑바탕에는 귀신을 두려워하는 정서가 깔려 있습니다. 단지 많은 사람들이 즐긴다고 해서 자녀들이 따라하게 할 것인지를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상의 문화를 가장 싫어하십니다. 시월 삼십일일은 헬로운, Hallow Day가 아니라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가 종교를 개혁한 종교개혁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월 마지막 주일이 종교개혁주일인 것입니다. 올해로 오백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개혁교회도 오백 년이나 묶었으니까 개혁할 과제가 산더미 같이 쌓였겠죠. 도대체 개신교, 우리 한국교회, 우리 멋진교회, 또 내 자신은 무엇을 개혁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산상설교입니다. 이십 절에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서기관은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입니다. 율법 전문가들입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없는 율법까지 만들어서 지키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보다도 더 나아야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율법에 엄격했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에세네파, 열혈당, 산헤드린 공회, 제사장 모두 종교에 열심이었습니다. 역대로 율법에 이렇게 철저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에 도전장을 내밀으셨습니다. 과감하게 이것도 개혁해야 된다고 외치신 것이죠.
예수님은 모세가 지키라고 명한 이 계명을 뛰어넘는 여섯 가지를 요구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본문 이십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입니다. 너무 길어서 오늘 생략을 하고 첫 번째 반제 이십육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이 교훈은 구약 성경이 요구한 것보다도 한술 더 나아가셨습니다. 이것은 유대교와 대결한 것이고 율법의 불완전한 것을 보충해 주신 것입니다. 여섯 가지 반제의 제목을 붙여보면 첫째는 살인하지 말라는 여섯째 계명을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혼에 대해서, 넷째는 맹세법에 대해서, 다섯 번째는 복수에 대해서, 마지막 일곱, 여섯 번, 여섯 번째는 사랑법에 대해서입니다. 첫째, 둘째, 여섯째는 율법의 불완전을 보충하는 내용이고요. 셋째, 넷째, 다섯 번째는 아예 율법을 폐기하고 계십니다. 그 시작이 옛사람에게는 이렇게 이렇게 말한 바 뭐뭐 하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했다는 것은 모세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전한 십계명과 율법을 말하는, 율법 조항을 말하는 것이죠. 모세는 살인하지 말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아예 욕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 사람을 죽-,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라가라는 자는 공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고 하셨어요. 라가, 이 말은 아람어로 텅 비었다는 뜻입니다. 얼간이, 골빈놈 이런 욕이에요. 공회는 당시 유대인들을 재판하던 산헤드린을 연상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심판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옥불은 예루살렘의 시온산 서남쪽에 있는 힌놈의 골짜기를 가리킵니다. 이 힌놈의 골짜기는 아하스왕 이후에 우상인 몰록신에게 아이들을 제물로 불에 태워서 바치던 곳입니다. 요시야 왕 이후에는 이곳이 쓰레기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 안에서 나오는 이 모든 쓰레기를 항상 불태우고 연기가 자욱한 곳이요, 항상 냄새가 나는 곳이었어요. 히브리어로는 게힌놈인데 여기서 지옥이란 뜻의 게헨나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지옥 그러면은 유대인들은 힌놈의 골짜기, 그 쓰레기장 이런 걸 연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형제에게 노하고 욕하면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죄 지은 것에 비해서 그 형벌이 너무나 가혹합니다. 그만치 화내고 욕하는 것이 살인에 버금가는 죄라고 일깨워 주신 거죠. 여기서 화내는 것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의분은 정당한 화해, 정의에 옳은 것을 위해서 화내는 것은 의분입니다. 이건 우리가 의분을 우리가 낼 줄 알아야 돼요. 네, 화는 개인 간의 감정으로 생긴 거죠. 요즘에 마음의 상처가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도 여전히 직접 몸에 상해를 입힌 죄보다는 훨씬 형벌이 약해요. 이게 얼마나 상해를 입었는지 마음의 상처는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기껏해야 뭐 명예훼손죄로 벌면은 벌금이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최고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옛날에 남에게 마음에 상처 주는 죄를 아주 이렇게 크고 엄격하게 다루고 계셨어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도 수습하는 방법이에요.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것보다 우선인 것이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형제와 불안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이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 공동체와 화목해야 됩니다. 근데 공동체 화목이 깨진 상태에서 드리는 예배는 형식만 남죠. 진정성을 잃었죠. 왜냐하면 혼자 드리는 예배보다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거든요. 마음에 준 상처는 잘 눈치채지를 못해요. 상처받은 사람도 내색하지를 잘 않잖아요. 그래서 무심코 지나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갑자기 상대방의 마음이 헤아려지는 거죠. 그러면 빨리 가서 그 상처를 보듬어 주라고 성령님이 그걸 깨우쳐 주시는 거거든요. 짐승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릴 능력이 없어요. 오직 사람만 그 능력이 있는데 사람도 덕이 쌓이고 성품이 다듬어진 사람이라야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능력을 갖추거든요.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려면 가해자가 용서를 빌어야 됩니다. 마음의 상처는 깊이 패어있기 때문에 잘 낫지를 않아요. 그래서 한번 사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풀릴 때까지 계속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용서해준다는 답을 얻어도 그게 다 된 게 아니에요. 가해자가 훌훌 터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오래도록 죄인인 양 그 앞에서 움츠리고 조아리고 있어야 합니다.
이십오 절도 같은 메시지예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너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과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줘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일이 커지기 전에 빨리 사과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사과는 늦을수록 일이 커집니다. 힘에 눌려, 힘으로 이렇게 눌러놓아서 그게 점점 쌓이게 되고 언젠가는 반드시 이게 터집니다. 그때는 늦죠. 이십육 절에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게 돈 문제면 빨리 갚으라는 거예요. 혹은, 어, 이게 일이 점점 커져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제 보석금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걷잡을 수 없이 이 보석금이 늘어나기 전에 먼저 수습해라. 그런 뜻입니다. 김제동이라는 방송인이 있는데 그의 좌우명이 신속한 사과, 황급한 무릎이라고 그래요. 제가 그 땅에 떨어지지 않는 말 그 책을, 책에 이 김제동 씨 이야기를 넣었었어요. 참 공감되는 말입니다. 사과 무릎 꿇는 것에 인색할 게 없다는 거죠. 자존심 내세울 게 없다는 거예요. 사과하고 무릎 꿇으려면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래도 해내면 오히려 박수받게 됩니다. 뭐 목사님도 잘못하면 사과해야죠. 대통령도 잘못하면 사과해야죠. 그 무시하고 놔두면은 그 쌓이다가 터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화해하고 화목하게 지낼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율법, 모세 율법은 간음하지 말라인데요. 예수님은 아예 마음으로도 음욕을 품지 말라고 하셨고요. 모세 율법에 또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한술을 더 뜨는 거죠. 모세 율법은 좀 소극적이지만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착하게 살라고 하십니다. 모세는 유언하는 법, 맹세하는 법, 복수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지만 예수님은 유언, 맹세, 복수 이런 거 아예 하지 말라고 금하십니다. 모세 율법도 엄격하지만 예수님은 한술 더 떠서 훨씬 더 엄격하고 훨씬 더 철저합니다. 현재 기독교가 위기인 까닭은 이 사회가 기대하는 크리스천의 모습에 한참 모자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될 때 교회가 전염병의 온상인 양 아, 지탄을 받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억울하죠. 왜 그렇게까지 교회를 코너로 몰았을까요?
그것은 기독교에 대한 반감이 쌓이고 쌓이다가 코로나 때 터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기독교를 박해한 게 아니고 코로나를 핑계로 폭발한 거예요. 한국 기독교 위기는 훨씬 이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창 기독교가 번성할 때 민주화운동이 일어났죠. 이때 교회가 보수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군사정권에 맞서지 않고 권력에 협조를 했어요. 카톨릭은 정의구현 사제단을 중심으로 민주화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물론 개신교회도 기독교 정의구현 전국 성직자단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카톨릭의 운동은 알아줬고 우리 개신교회 목회자들의 그런 정의활동은 미미하고 또 알아주지도 않았죠. 지난 이십칠일, 며칠 전이죠. 대한기독교감리회 삼십오 회 총회가 열렸었습니다. 여기서 엔씨씨케이, 옛날에는 케이엔씨씨라고 했는데요. 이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그 더블유씨씨, 세계교회협의회 탈퇴를 의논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연구위원회로 미루고 한 회기 이걸 보류했다고 해요. 우리 한국 감리교회는 더블유씨씨 중앙위원을 배출한 교단입니다. 현재 현직에 있어요. 그런데도 이런 걸 논의했다니 참으로 한심합니다. 또 차별금지법으로 논쟁을 벌였다고 해요. 이 문제는 우리 교단도 같은 입장입니다. 제대로 연구하지 않고 무조건 반대만 한다는 인상을 주고 있어요. 이 문제 때문에 여론의 방향이 점점 불리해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젊은이들에게는 이게 교회를 외면하는 이유가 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동성애를 좋아하지 않으시죠. 그러나 그들을 차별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교회가 좀 진지하게 이런 문제를 연구하고 또 입장을 내서 그들을 포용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런 입장에 섰으면 좋겠어요. 퀴어 축제하는데 옆에 가서 피켓 들고 반대 시위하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은 이 사회가 볼 때 기독교가 엄한 짓 하는 것 같이 보여지고 젊은이들에게는 어, 눈에, 보, 눈에 보기에 좋지 않는 모습으로 비춰지기 때문이죠.
우리 교단 총회는 이번에도 명성교회 세습을 눈감아 주었습니다. 오 년째 이 문제를 끌고 있어요. 엊그제 서울고등법원 판결에서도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절차상 하자가 없다고 판시했어요. 명성교회가 승소했습니다. 일 심에서는 불법이, 세습이 불법이라고 판결해 줬는데 막강한 로펌을 동원해가지고 고등법원에서는 판결을 뒤집어 놨네요. 명성교회는 승리했지만 사회 판결로는 회복할 수 없으리만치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명성교회 하나로 한국교회 전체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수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었어요. 명성교회 교인 줄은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 한 교회 때문에 한국교회에 실망한 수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게 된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얼마나 멍청한 짓입니까? 세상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엠지세대가 도무지 종교에 관심이 없어요. 얘네들이 관심 있는 게 뭘까? 어저께 보세요. 수십만 인파가 지금 이태원에 몰려있던, 내일이 할로윈데이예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그 난리예요. 미국도 그렇게는 안 해요. 미국도 당일날 그렇게 하지 며칠 전부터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이런 상술과 이런 그 축제 그 뭐죠? 이 저 프로그램에 홍보가 돼가지고 그냥 주말에 그렇게 광란의 밤으로 모여서 클럽에서 기괴한 복장을 하고 뛰어노는, 노느라고 몰려, 몰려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데는 눈길이 가고 환호하고 열광하는데 이 복음 메시지는 이게 진리인데 왜 외면을 받고 있을까요? 우리가 개혁할 게 많다는 걸 느끼게 해줍니다. 해답은 빤하잖아요. 우리가 변해야 돼요. 세상은 이렇게 변했어요. 아이들도 변했어요. 이러다간 다음 세대에 우리 신앙을 유산으로 절대로 물려줄 수가 없어요. 문제를 알고 있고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지만 뭐 해답이 없어요. 도대체 이 젊은 아이, 젊은이들을 교회에 관심 있게 하고 예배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할 수 있게 하는 그게 뭘까? 우리 세대 때는 그래도 거리에서 전도하고 사영리 펴서 설득하고 철학적인 사고를 너는 누구냐, 너는 어디서 왔냐 고민하게 하고 그래서 신앙으로 인도할 수 있었는데 요즘 젊은 세대에게 이런 철학적인 사고와 인생의 그런 어떤 존재론적 고민과 이런 것들을 하면 그런 건 신경 안, 책을 봐도 글씨를 안 읽고 그림만 보는 세대잖아요. 어떻게 그들에게 믿음의 길로 들어서게 이끌어갈까? 지혜가 필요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젊은이들이 우리 세대들을 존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의 본을 삼고 싶지 않, 않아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안경을 끼고 보는지 하여튼 위선자로 보고 있고 엄한 짓을 하는 신앙 행위로 보고 있, 있다는 거죠. 왜 교회에다가 헌금에다 바치는지, 왜 그 아까운 시간에 예배당에 가서 쭈그리고 앉아있는지, 얘네들이 그걸 우리가 잘 설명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다음 세대를 포기하지 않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떠한 방법이든지 결국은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이끌어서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책임은, 그 역할은 우리에게 달려 있어요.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뭔가 우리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들의 입장에 맞춰서야, 그들의 그 삶의 자리로 내려가 있어야 그들을 이해해 줄 수 있고 그들을 마음으로 받아줄 수 있고 그들에게 결국은 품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어요. 그래야 우리 후손에게 우리 신앙을 물려주고 우리는 떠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고민하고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지혜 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아서 아침에 듣는 뉴스 때문에 너무나 마음이 무겁고 외신으로 이 뉴스가 퍼져나갈 때 부끄러웠습니다. 미개한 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압사 사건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 우리 젊은이들이 그 좁은 골목에서 광란의 밤을 지내려 하다가 이런 참극을 맞게 되었는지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이 세대를 어떻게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 미래 세대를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포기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다시 성령의 계절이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깨우치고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 본분인 것을 알아. 우리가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이 조롱 대상이 아니라 그들이 함께 사모하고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의 예배, 우리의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 세대에게 풍성히 나타내 보여주셔서 우리의 나태하고 게으른 이 신앙의 모습 껍데기를 깨우쳐, 깨뜨려 버려주시고 우리가 더욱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본을 보일 때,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김을 나타낼 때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를 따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존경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본을 삼고 싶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만치 우리가 반성하고 나를 저복종케 하는 연습에 우리가 더욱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